안녕하세요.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. 이태원 상권의 임대료 현황을 알아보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해밀톤 호텔 뒤편 메인도로변 이 층의 임대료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태원역 삼거리에 있는 해밀톤 호텔 뒤편의 동서방향 삼백 미터가 해밀톤 호텔 상권의 메인도로입니다. 이태원로 대로변에서 여섯 개의 진출입로를 가지고 있죠. 여섯 개의 표본을 뽑아봤는데요. 입지에 따라 편차가 큰 편입니다. 메인도로 측면 대형 매장과 메인도로 중앙 소형 매장을 비교해보면 평당가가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일 번 상가는 메인도로 중앙에 위치하는데 평당가는 입지 대비 저렴한 편입니다. 평균과 비슷하네요. 이 번 상가 역시 메인도로 중앙에 위치하는데 가시성이 뛰어나고 단독 진입 계단이 있는 관계로 평당가는 조금 더 높습니다. 사 번 상가는 측면부에 위치하는데 평당가는 딱 평균가입니다. 주차장 등의 편의시설을 고려하면 평당가가 저렴한 곳이죠. 이 층 월세의 평균을 내보면 평당 십오만 원으로 일 층 삼십만 원의 절반 수준이네요. 대신에 입지와 매장 특성에 따라 평당가의 편차가 있는 편입니다. 다음에는 해밀톤 호텔 상권 메인도로변 지하층의 임대료를 알아볼까 합니다. 이상 이태원 멜론 부동산의 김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